오늘의 매일 큐티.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핵심 구절은 25절, 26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니 보따리 내놓으라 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속담은 은혜에 감사하지 못할 때, 또 오히려 은혜를 원수로 갚을 때 주로 사용하는 속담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이러한 내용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 일행이 어떤 요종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요종이 귀신이 들린 거예요. 그리고 그 귀신이 계속해서 이 바울 일행을 괴롭히며 따라다니는 거죠. 그래서 이 바울은 그 여종에게 들린 귀신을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냅니다. 그리고 그 귀신이 쫓아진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귀신이 쫓아졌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 여종의 삶을 억누르던 귀신이 사라져서 여러분, 지금 이 여종이 자유를 얻게 된 거예요. 여러분, 분명 좋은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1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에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여러분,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여종의 주인들이 이 사도 바울과 실라를 잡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잡아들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의 수익이 끊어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여종의 주인들은 그 여종에 들린 귀신을 통해 점을 봐주는 것을 통해서 돈을 벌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귀신을 쫓아내니 더 이상 그 점을 볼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러면서 자신들의 손해가 생겨서 지금 이 바울과 실라를 잡아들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 귀신이 쫓아갔어. 그 여인의 눌림이 사라지고 이 여인이 자유를 얻어지면 정말 좋은 일인데 그 주인들은 오로지 자신들의 이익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이 바울과 실라 입장을 생각해 본다면 정말 어이가 없었을 거예요. 지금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열심히 했고 또 그녀를 도와줬는데 지금 이러한 일을 당하니 너무나 그들의 마음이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울과 실라는요, 이들에게 잡히기 전에 사실 이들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냐면 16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은 기도하러 나아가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기도하러 가고 있는데 잡혔고 지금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분명 이들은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들이 오늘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오늘 본문 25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여러분, 지금 감옥에 있는 바울과 실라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애초에 지금 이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러 가는 중에 잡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잡혀서 감옥에 있는 중에 어떤 모습을 보여줬다고요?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감옥에 갇혀서 불평하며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처음 그들이 하고 싶었던 그 기도를 상황이 좋지 않아도 또 환경이 좋지 않아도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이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있는 중에도 왜 기도하고 있을까요? 그들은 기도의 능력이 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환경과 상황 때문에 기도를 못하는 것이 아닌 더욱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는 수험생들을 보면요, 정말 어디서든 공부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버스에서, 지하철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우리가 쉽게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들이 그렇게까지 하겠습니까? 그들은 알거든요. 자신들이 그렇게 환경과 여건에 상관없이 공부할 때 실력이 늘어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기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기도도 환경, 여건 이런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떠한 상황이든 기도하는 그 모습이 우리의 영적 실력이고 또 능력과 은혜를 체험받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종종 기도를 못하는 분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상황이 좋지 못해서, 시간이 없어서, 또 환경이 좋지 못해서 기도하지 못한다 말을 해요. 여러분, 그러나 보세요. 오늘 바울은 감옥에서도 기도했습니다. 매를 맞고 연약한 상태에서도 기도하며 찬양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다면 이제 우리도 기도하길 원합니다. 시간이 없다, 환경이 좋지 않다, 이러한 핑계를 내려놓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길 원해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다면 우리의 영적 실력은 늘어날 것이며 또 놀라운 기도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시간 어떤 상황이든 어떤 여건이든 기도하는 우리의 귀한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언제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환경이 좋지 않아서, 시간이 없어서 이런 핑계를 내려놓게 하시고 어떤 상황이든 기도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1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